안녕하세요, 마마루즈입니다. 제가 오늘은 교환 물, 교환 후기를 찍을 거예요. 근데 제가 목감기가 걸린 것 같아서 어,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먼저 물품을 가지고 올게요. 죄송합니다. 어, 교환 물품이 되게 푸짐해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게 순서를 정해놨어요. 먼저 보기부터 까볼게요. 여기 원래 큐빅이 붙여져 있었는데 제가 뗐어요. 열면은 여기에 어, 귀엽네요. 체크리스트, 읽기, 꼭 다 뜯어봐. 이렇게 있네요. 여기 옆에다 두고 음, 첫 번째라고 써져 있대요. 여기 있다. 첫 번째로 열기. 이렇게 써있는데 여긴 이름이 공개돼서 따단! 이건 그 제 친구가 만든 거예요. 이거 다 아시죠? 이렇게 쫙 해서 이렇게 탁 하는 거. 이거. 으아, 으아, 됐다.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예요. 자, 이제 표시할게요. 이게 향수 팔찌. 봐봐요. 여기에 향수 팔찌. 이게 있어요. 이쪽에다가 색칠 하는 것 같아요. 됐고, 두 번째로 열기. 따, 따. 두 번째로 열기. 이거는 수첩 같아요. 수첩. 열게요. 응, 찢어졌어.
하나, 둘, 셋! 와! 파란 색깔 색깔에 이렇게 된 수첩이에요. 조금 낙서가 됐지만 이쁩니다. 자, 이것도 색칠을 해주겠습니다. 음, 여기 두 번째 수첩. 다이어리라고 써져 있네요. 세 번째 이거. 이거 세 번째로 열기. 밑에 기역 치읓 공책 쓰고 뜯을게요. 아니? 아니? 이건 이렇게 뜯어야 될 것 같아요. 엥? 얘가, 얘가 뭔 짓을 했는데. 공책 세 권. 어, 이거 제일 예쁘다. 이렇게 있고요. 되게 힘들게 풀었어요. 그러면은 이거는 공책에다가 색칠해주고 공책 두 개 남았습니다. 아, 이 공책 세 권이 덤이래요. 네 번째로 열기. 이, 이거는 헤어롤 같은데요? 헤어롤도 덤이래요. 두 개인데 죄송합니다. 저 약간 시끄러웠죠?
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. 두 개. 또 여기 맨 마지막 헤어롤. 마지막. 여기는 몇 번째로 거기가 없네요. 이건 그냥 과감하게 뜯을까요? 뭐지? 아무것도 없어요. 사기당한 건가? 그래도 아무튼 넣어둘게요. 만든 수봉이 두 개가 있대요. 근데 없는데요. 카카님 보시고 계신가요? 제가 이거 카카님이랑 교환을 한 거거든요. 근데 없죠? 암튼 그 정도로 푸짐했습니다. 짜잔! 전체샷. 얘를 앞으로 둬야겠다. 전체샷. 공책 세 권, 다이어리, 향기팔찌, 헤어롤 두 개로 하겠습니다. 안녕.